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이 친구는 심청이 봉황입니다. 봉황이 문을 닫고 있어요. 심청이 봉황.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대품이고요. 심청이 봉황, 짜다라라라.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문이 닫혀 있는 아이예요. 자, 천천히 보시고요. 자, 자구도 한번 보실게요. 자구도 이렇게 어, 엄마 몸에 나오는 심청이 봉황. 자, 이렇게 예쁜 아이도 보시면서, 아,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아이들이 이제 밖으로 이제 저는 나가고 있는데요. 자, 이쁜 아이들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서 오늘도 시작 한번 해볼게요. 대박 큰 괴마옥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가 어, 화분 먼저 보시고요. 어, 가운데 있는 어미 괴마옥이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쭉 내려오시면 밑에서부터 중간에 이렇게 또 아가가 나오고 있고요. 따라라라라. 자, 보시면 대박입니다. 자, 자구가 몇 개나 있을까요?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숫자는 본인이 한번 세어보세요. 와우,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셀 수가 없죠. 자구가 이십 개가 넘어요. 자구가 이십 개가 넘는 괴마옥 대품이고요. 자, 여기서부터 위에까지 재면은 삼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입니다. 괴마옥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면 아실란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괴마옥. 자, 여기를 구근을 하나씩 다 커팅하셔서 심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괴마옥. 자, 이 친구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말씀하시고요. 자, 여기 밑에 있는 이 자구들이 이십 개가 넘어요. 이십 개가 넘는 <laughs> 아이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하나가 또 올라오고 있고요. 정말 대박입니다. 가격 정말 착하죠? 자, 이렇게 보셔요. 삥 돌아서 있습니다. 그런데요. 자, 여기 구근 하나씩 잘라서 말려서 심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번식하는 아이예요. 자, 괴마옥까지 보여드렸습니다. 괴마옥 멀리서 한번 또 이렇게 잡아볼게요. 잡을 수가 없죠? 자, 종이컵이 저기 밑에 있어요. 자, 이렇게 종이컵이 옆에 있고요. 괴마옥 대품입니다. 자, 소울앤입니다. 소울앤. 자, 십, 어, 십팔 센티미터 화분인가? 자, 잠깐만요. 종이컵이 칠 센티미터예요.
화분은 십팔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자, 이 친구는 소울엔이고요. 옆에서 자구가 이렇게 빼꼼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엄청 가격 저렴하고요. 소울엔, 자, 또 한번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돌려보면 자구가 세 개가 있습니다. 소울엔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있을까요? 없을까요? 세 개 있었죠? 자, 옆으로 가면 또 자구가 여기에 또 하나가 나오고 있죠. 자, 밑에서도 저기 속에서도 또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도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자구가 완전히 다산의 여왕입니다. 소울엔이고요. 자, 십팔 센티미터에 있는 이 화분에 있는 소울엔은 자, 위에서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소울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만 원 엄청 저렴하죠? 자, 이렇게 앞에 있는 아이 자구도, 어, 작지 않아요. 소울엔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쁜 아이, 자, 득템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소울엔입니다. 자, 위에서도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유아독존입니다. 유아독존이고요. 자, 사이즈 확인하셔요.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유아독존 이 친구만 해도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요. 자, 이렇게 보실게요. 이 친구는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 자구 하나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옆에도 살짝 한번 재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재보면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렇게 자구가 큰 아이가 두 개가 있으면서 위에 상공샷 보셔도 괜찮죠? 자, 이런 아이 유아독존입니다. 유아독존 이 친구는 오만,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얼굴 하나만 해도 오만 원 해도 굉장히 저렴한 아이인데요. 자구가 이렇게 두 개나 달려 있는 아이고요. 손끝 한번 보세요. 손끝들이 아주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 유아독존 예전에는 엄청난 가격이었고요. 자, 여기에 있는 살짝 상처는 나중에 맨 끝에 입장이어서 어, 화엽으로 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뒤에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와우, 대박입니다. 여기 금줄 보이시나요? 금줄도 있네요. 어머, 대박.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유아독존입니다. 완전 반대편에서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손끝 완전히 카리스마 뿜뿜하고요. 이 사이즈만 해도 굉장히 작은 아이 아닙니다. 그런데 자구들도 있고요. 금줄도 보였어요. 금줄이 보였다니까요. 정말 대박입니다. 유아독존. 자, 또 다른 좌측 우측 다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쪽으로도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보시고요. 유아독존 보고 계십니다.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구 두 개 달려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 얼른 찜하고 데리고 가셔서 사랑 받, 음, 사랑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아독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연등입니다. 연등. 아주 멋있는 아이죠? 아직 시집 못 가고 있네요. 이십삼 센티미터 화분에 있습니다. 연등. 필요하신 분 문의 주세요. 자, 대박. 완전 대품이고요. 골드 왁스입니다. 골드 왁스. 자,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 음, 종이컵하고 먼저 사이즈 비교하셔요. 골드 왁스 완전 대품입니다. 자구가 또 이렇게 하나, 둘, 셋, 큰 자구까지 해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자구가 일곱 개고요. 엄마 몸까지 하면 완전한 여덟 개의 몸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골드 왁스고요. 자, 이 친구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만 원. 자, 완전 대품입니다. 대박입니다. 골드 왁스. 엄청나고요. 자구를 온몸을 삥 돌았습니다. 목도리야, 목도리. 자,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셔도 어렵죠. 자, 이렇게 보시면 화분이 이십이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정말 대박이죠? 자, 끝내줍니다. 자, 이렇게도 보시고, 자, 이렇게도 보시고요. 자, 여기도 자구가 이렇게 있고요. 옆에 있고요. 위에 있고요. 위에서 이렇게 또 보여드릴게요. 사이즈 완전 대품입니다. 자, 미국에서 데리고 온 아이 원종 슈퍼클론이고요. 자, 이렇게 보셔요. 자구가 완전히 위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얼굴이 네 개가 삥 돌아가면서 깨끗하게 어, 보스를 뿜뿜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네요. 자, 미국에서 데리고 수입해서 데리고 온 아이, 아주 오래 키운 아이입니다. 자, 이 친구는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만 원. 자, 원 가격이 칠만 원짜리예요. 원 가격이 칠만 원짜리고요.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 데리고 온 원종 슈퍼 클론이고요. 자, 이 하나의 사이즈도 어, 어디 한번 볼까요? 얼굴 하나의 사이즈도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아, 그러니까 하나하나가 이 친구가 작은 친구인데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엄청 큰 아이죠. 자, 종이컵하고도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볼게요. 미국 원종 슈퍼 클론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어, 움직이다가 끊어져서 지금 하엽이 되어 가고 있네요. 자, 여기도 긁어내면 또 자구가 또 뿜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메가더입니다. 메가더 한번 보시고요. 자, 종이컵하고, 어, 사이즈 비교하시면 화분이 이십이 센티미터 화분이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이뻐요. 정말 카리스마 뿜뿜하죠. 자, 이렇게 멋있는 아이 메가더. 아, 메가더가 아직 없으신 분, 아주 얘는 귀품종입니다. 고급종 아이고요. 자, 이 친구는 제가 육만 원짜리예요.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육만 원짜리인데요. 사만 원에 드릴게요. 자, 이렇게. 짜라라라라. 메가더입니다. 자, 보셔요. 천천히 보시면 카리스마 뿜뿜하고요. 메가더 없으신 분 찜 해주세요. 아주 멋있는 아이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다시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겠죠? 자, 스프레드 마리아 보고 계십니다. 스프레드 마리아도 와, 정말 손끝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자, 꽃대가 많이 올라와 있죠? 자, 지금 꽃대 꺾어주지 않아요. 조금 이따가 꺾어줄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생장점 한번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친구를 한번 살짝 치워보고요. 아이고, 다칠까봐, 손 다칠까봐. 자, 이렇게 원통 철화입니다. 철화는 아니고요. 원통 스프레드 마리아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엄청 멋있는 아이인데 생장점 보시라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스프레드 마리아 생장점 한번 보세요. 아주 특이하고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생장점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천천히 보세요. 꽃대와의 전쟁을 일으켜야 되겠습니다. 자, 스프레드 마리아 보고 계십니다. 사만 원에 드릴게요. 자, 마제스타 보고 계십니다. 음, 마제스타 보고 계십니다. 마제스타 철화고요. 자, 이렇게 쌩얼도 있고요. 띠리리리. 자, 이쪽으로도 가볼게요. 마제스타 완전 어, 중대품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쌩얼과 철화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마제스타 철화, 손끝이 아주 예술입니다. 자, 멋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친구도 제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려볼게요. 자, 이렇게 보셔요. 마제스타 철화 멋있어요. 손끝이 정말 대박입니다. 이렇게 이쪽에서도 보고 저쪽에서도 보고, 자, 이렇게 보시면 쌩얼과 철화가 같이 공존하고 있는 아이 마제스타. 자, 이 친구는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마제스타 철화 육만 원짜리고요. 육만 원도 솔직히 저렴한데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마제스타 철화고요. 음, 마제스타 철화는 수형이 이런 수형도 있고요. 자, 이런 수형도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수형이 있습니다. 자, 천천히 보시고 찜 나-, 눌러주셔도 됩니다. 핑크 토파즈입니다. 핑크 토파즈고요. 자, 이 친구 천천히 보세요. 주황빛을 가지고 있으면서 손끝은 아주 날카롭고요. 자, 이렇게 이 친구는 이만 원짜리입니다. 핑크 토파즈 이만 원이고요. 천천히 보시고 멋있는 아이입니다. 핑크 토파즈고요. 자, 이 친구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와우, 정말 멋있어요. 자, 이렇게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 삼만 원짜리입니다. 삼만 원짜리고요. 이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자, 이 친구도 아주 멋있죠? 손끝 한번 보세요. 카리스마 뿜뿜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자, 옆으로도 와서 이렇게 보시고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삼만 원짜리 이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자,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